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사연을 올려주셨고 그중에 또 한 가지 질문을 뽑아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백화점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살아생전 뭐 백화점은 많이 다녀보지는 않았지만 여수에 백화점이 없습니다. <laughs> 어, 여수에 백화점이 없어요. 마트는 많이 돌아다녀봤는데 우리나라에 분포되고 있는 백화점 수가 몇 개나 될 것 같아요?
몇백 개?
몇백 개? 에이, 천 개?
천 개?
그렇게 많아?
모르긴 몰라도 우리나라에 존재하고 있는 좀 백화점 개수가 사천만 개 이상은 될걸?
그렇게 많아요?
만, 사천만 개요?
어, 사천만 개 정도는 내가 봤을 때 사천만 개 넘지. 한 칠천만 개, 팔천만 개는 있을 거야.
음,
아니다, 지금 아니다. 사천만 개까지 아니야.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지.
<laughs>
아, 잘못 말했다. 우리나라의 백화점이 내가 봤을 때는 한 오백만 개 이상은 있을 거야. 아무리 못해도.
그렇게 많아요?
그렇게 많아요?
어, 오백만 개.
그러니까 브랜드 없는 주식 천만.
우리나라 주식 인구가 얼마인 줄 알아? 천만이지.
네.
그 중에 개인 투자자들이 천만이라는 소리잖아. 천만 중에서 오백만 명 이상은 지금 종목들이 백화점을 이루어놨어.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모르긴 몰라도 지금 전국에 움직이고 있는 짱 박혀 있는 백화점의 숫자가 표면적으로 나오지 않지만 못해도 오백만 개 이상은 있을 거야.
<laughs>
바로 그 유명한 종목 백화점이야.
와. <laughs>
여기는 다른 건 안 팔아. 오직 종목들만 팔아. 끝나지 않은 종목들, 언젠간 팔겠지라는 희망으로 갖고 있는 종목들, 종목백화점.
어.
이 종목백화점의 대부분의 브랜드 색깔이 뭔지 알아? 바로 파란색이야.
파란색. <laughs>
파란색이야. 빨간색은 없어 거의. 빨간색은 거의 비율로 따진다면 백 개 중에 한 열 개, 이십 개, 나머지 칠십, 팔십 개는 대부분 파란색이 주된 브랜드 마크인 백화점이야.
음.
굉장히 파란색을 좋아하는 백화점이야. 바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 종목 백화점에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사연 신청은 이 밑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목, 종목만 팔십구 개. 저 어쩌면 좋죠? 접으셔야죠. <laughs> 자, 이천이십일 년 주식 열풍에 주식을 시작한 마흔 살 아재입니다. 반갑다 친구야. 왜 팔십삼 아이가? 우리가 월드컵 세대야 임마. 어? 깜깜이 상태에서 매매를 시작했습니다. 겁도 없었죠? 아니에요. 보통 다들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laughs> 겁이 있었으면 다들 주식을 안 했겠죠. <laughs> 보통 겁 없는 분들이 주식을 많이 해요. 자, 지금 생각하면 바보 같지만 그때 생각은 그랬어요. 그냥 좋아 보이는 종목을 조금씩 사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경제티비 신문 같은 데서 좋다고 하는 종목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이분은 경제티비 같은 데서 찾아봤네, 종목을. 카더라 통신보다는 그래도 신뢰성이 좀 있지, 경제티비야. 자, 어차피 테마는 돌면서 상승할 텐데 그럼 반도체도 담고 진단키트도 담고 메타버스도 담아놓으면 언젠가 올라가지 않을까. 이게 분할 매수랑 뭐가 다른가 싶기도 했고 실제로 장이 괜찮을 때는 수익이 잘 나오기도 어, 했었죠. 그래서 투자금을 늘리고 적금도 해지해서 주식에 몰빵했습니다. 이때부터 시작이었네. 시간이 지날수록 종목은 어마무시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락장으로 전환된 지금 제 계좌는 처참 그 자체입니다. 종목 백화점이라고 하죠. 저는 거의 신세계 백화점 판교급, 판교점급입니다. 아, 많이 사셨어. 그냥 쳐다보기도 싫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혹시나 잠깐 올랐는데 놓칠까봐 매일 한 번씩 들어가 보고 그냥 스탑 로스 같은 건 걸지도 못합니다. 크크, 너무 많아서 정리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뭐부터 정리해야 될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현금은 없고 그냥 돌아버리겠습니다. 용재님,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현명한 것일까요? 용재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남아주셨어. 자, 사연 신청은 이 밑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진리의 말은 변하지가 않아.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어? 절대 변하지 않는 사실. 나도 고스톱 처음 배울 때는 잘 나갔어. 내가 타짜인 줄 알았어.
음.
점 십 원 칠 때는 잘 나갔지. 점 백으로 올리니까 여지없이 깨지더라고. 주식이라는 게 그래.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하게 되면 오히려 수익이 더 잘 나. 그러다 보면 몇 번 매매가 잘 들어맞으면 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면서 투자금이 점점 점점 늘어가. 그게 정말 큰 문제지. 늘 내가 얘기를 하지만 단 한 번의 승부를 하는 게 아니잖아. 우리가 홀짝이냐 게임을 단 한 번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우리가 홀짝을 가지고 열 번을, 스무 번을, 삼십 번을, 백 번을 계속해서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해서 확률 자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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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떨어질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주식이란 거는 결국 확률을 높이는 싸움이라고 내가 항상 말을 많이 하잖아. 그래서 매매 횟수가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된다 그런다면, 투자금이 점점점 더 커진다 그런다면 승률 자체는 계속해서 떨어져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그 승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 우리들은 많은 연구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게 주식의 무서운 점이지. 시장이 상승장일 때는 그냥 종목을 많이 늘려도 상관이 없어. 왜? 시장이 상승장일 때는 대부분의 모든 종목들이 다 올라가. 테마 가리지 않고 어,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거의 모든 종목이 올라갔으니까 그러한 장에서는 종목을 많이 늘려가는 것도 상관은 없어. 근데 문제는 그러한 모든 종목 수를 쫙 늘려놔서 투자금을 늘려서 종목들을 쫙 갖춰놨는데 시장이 하락장으로 들어가기 시작하게 되면 손 쓸 수가 없다는 거야. 이미 고점에서 다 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이 빠지는데 어떻게 내 종목만 홀로 독야청정 올라가길 바래. 올라갈 수가 없는 거야. 산불이 났어. 이번에 어마어마하게 큰 피해를 입혔어. 산불이 나고 산의 모든 나무들이 대부분 다 소실이 되겠지. 물론 살아남은 나무도 있겠지. 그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음.
내 하락장 속에서 백 개의 종목이 떨어지고 한두 종목 살아남을 수 있겠지. 근데 그 한두 종목 살아남는 게 어떻게 내 종목이라고 장담할 수가 있겠냐. 대부분의 모든 종목이 다 떨어지는데. 그래서 하락장이 오게 되면 종목 백화점이 그때부터 나가리가 되는 거야. 일단은 이거에 관련된 거는 결국 이것도 이제 똑같은 내용인데 대부분의 모든 종목들이 다 물려 있다. 그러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현금을 확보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해. 현금이 있어야 종목을 물을 타든 할 건데 현금 자체가 없어버리게 되면 결국은 할 수 있는 게 뭐다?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 거야. 그거는 정말 무책임한 매매야. 내가 예전에 내 영상에도 얘기를 했는데 주식을 하는 우리들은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돼야 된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 오케스트라는 건 뭐야? 첼로도 있고 바이올린도 있고 뭐 다양한 악기들이 모여서 하나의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거잖아. 주식도 마찬가지야.
나는 주식을 이거를 총 관리하고 있는 총 마지막 책임자야. 근데 이 책임자가 내 종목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악기라고 놓고 보았을 때 이 악기들이 지금 다 무너져 갖고 다 소리가 제대로 안 나고 있는데, 아 모르겠다, 언젠가 소리 잘 나겠지, 그래 기다려보자 라고 하는 거는 뭐야? 무책임한 거야. 내 계좌를 내가 손을 놔버린다는 거야. 그러면 하나의 모든 악기가 내가 오케스트라인데 악기들이 다 문제가 있어. 그러면 이걸 손 놓고 있어야 돼? 악기가 언젠간 잘 소리가 나겠지라고 가만히 있어야 돼? 그럼 얘네들이 스스로 소리가 잘 날까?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문제가 있는 악기부터 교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내 종목들이 이만큼 갖고 있는데 다 문제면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일단 종목들을 쳐내서 현금을 확보를 해놓든지 종목 교체를 하든지 해야 되잖아. 뭐부터 쳐내야 될지 모른다는 거야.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손실이 제일 작은 것부터 쳐내는 거야. 왜? 손실이 큰 것들은 손대면 안 돼. 왜냐하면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일억을 갖고 있어. 근데 일억 중에서 한 종목이 마이너스 사천만 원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어. 근데 마이너스 사천만 원 이 종목을 커트하면 어떻게 돼?
어,
바로 계좌가 육천으로 줄어드는 거야.
네.
이해가지? 그러면 이거는 계좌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시작하니까 더 힘들어져. 음. 그러면 차라리 내가 갖고 있는 것 일억 중에서 어느 종목이 한 마이너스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손실을 하고 있어. 이런 것들부터 쳐내는 거야. 작은 것부터.
음,
그러면 얘 것들을 작게 되게 되면 일억에서 마이너스 이백, 삼백은 복구가 돼, 안 돼?
그럼요.
충분히 복구돼. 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겨. 그러면 이걸 팔아버리게 되면 예수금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예수금으로 새로운 종목 섹터를 맞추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수익이 나게 되면 수익이 난 것만큼 뭘 빼야 된다? 가장 많이 물려있는 걸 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오천짜리, 사천짜리를 빼는 거야.
음,
여기서 플러스 삼백만 원이 발생을 했어. 그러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오천이 발생을 했어. 그럼 플러스 삼백만 원만큼 얘도 마이너스 삼백만 원치 덜어내는 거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사천칠백이 되겠지. 그러면 계좌 위험은 어떻게 되겠어? 점점 떨어지는 거야.
음,
이런 식으로 매매가 계속 돌아가야 돼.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거는 마찬가지로 이야기하면 한도 끝도 없으니 이 위에 영상 어, 모든 종목이 손실 중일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걸 좀 자세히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종목 백화점 할 때, 자, 잘들 들으세요 시청자님들아. 종목을 살 때 제발 분할 매수도 중요하지만 분할 매수만큼 중요한 게 업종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계좌를 한번 까보세요. 여러분들 보게 되면 계좌 확인하라 그런다면 뭐만 확인하는 줄 알아? 열어봐갖고 총합 얼마지? <laughs> 몇 프로 가지고 있지? 무슨 종목에서 얼마 벌고 있지? 이것만 확인해. 이거는 그냥 표야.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거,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따로 일지를 만들어야 놔야 돼. 이 일지라는 건 뭐냐면 내가 수기로 작성을 하든 컴퓨터로 작성을 해놔야 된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총 다섯 종목을 갖고 있어. 그러면 이 다섯 종목이 어느 업종에 속하는지 옆에다 적어놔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갖고 있어.
음,
삼성전자는 뭐야? 아이티 전기전자지. 그럼 옆에다 가로치고 전기전자.
네.
뭐 어, 무슨 종목을 갖고 있어? 어, 이차전지 해당하는 종목이네. 이차전지. 자, 그러면 봐봐.
음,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이 주식의 격언 중에 있어. 근데 이거를 의미를 잘못 생각을 하고 있어. 시장에 가갖고 한 달치 밥을 사는데 우리 가족들 식량을 챙겨놔야 돼. 반찬이 됐든 밥을 됐든 뭐가 사야 되잖아. 한 달 내내 월요일도 김밥, 화요일도 김밥, 수요일도 김밥, 목요일도 김밥, 금요일도 김밥이야. 그래놓고는 야, 잘 샀지. 이거 똑같은 거야. 이게 뭔 말이냐? 오늘은 김밥을 먹었으면 내일은 뭐 청국장을 먹건 내일은 뭐 김치찌개를 먹든 메뉴가 바뀌어야 될 거 아니야. 한 가지 메뉴만 어떻게 다 먹어 사람이.
그쵸.
주식도 똑같아.
아, 종목들 한 열 개, 이십 개 사놓고 야, 나는 분산 투자를 정말 잘해서 다 보게 되면 다 똑같은 업종이야. 뭔 말인지 이해가지?
네.
하나는 반도체 업종을 사고, 하나는 뭐 전기전자를 사고, 하나는 뭐를 사고, 또 하나는 뭐를 사고, 이렇게 되게 되면 업종들이 하나에 겹치질 않잖아.
음,
그러면 어느 업종이 올라갈 때 어느 종목은 죽을 수도 있고, 그러면 업종이 올라가는 거 하나 사놓은 거 있으면 거기서 수익 내고 나오면 되고, 그러면 다른 업종으로 또 올라가겠지. 업종의 순환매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니까 일 년 내내 전기전자만 올라가? 일 년 내내 생명바이오만 올라가? 일 년 내내 이 차만 올라가? 아니라는 거야. 계속 업종은 순환매를 돈다는 거야. 종목을 많이 산다 그래서 분산 투자가 아니라 종목을 많이 사는 것보다 업종별로 종목들을 나눠서 문제가 없는 테마들을 사놓으면 이게 제대로 된 분산 투자라는 거지. 근데 그 분산 투자의 의미를 그냥 단순히 종목만 많이 갖고 있으면 아, 나는 정말 분산 투자를 정말 잘하는 것 같아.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따로 매매일지를 만들어 놔야 돼.
음,
그러면서 봐야 되는 건 뭐냐, 앞으로 향후 어떠한 섹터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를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어, 지금은 반도체가 작년과 재작년에 잘 가는데 지금은 많이 안 가네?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네? 자, 그러면 이거는 다음에 먹을 섹터로 내가 빼놓지. 반도체에서 한 두 종목만 사서 포트에 담아놓자. 담아놓는 거야. 어, 곧 있으면 여름이 오네?
음.
여름이 오게 되면 뭐가 많이 팔리겠어?
에어컨.
에어컨도 많이 팔리고 선풍기도 많이 팔리고. 어, 그러면 에어컨 선풍기 관련된 종목을 사볼까? 미리 여름을 대비해서 그 종목도 좀 집어넣어놓고, 그렇게 하나의 포트를 짜는 거야.
음,
내가 내 오케스트라가 돼야 된다고, 지휘자가.
음.
근데 바이올린 삼십 개만 세팅해 놓으면 돼, 안 돼? 피아노 이십 개만 놔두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야.
안 돼요.
이게 적절한 하모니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모르지, 그건 자기 마음이지. <laughs> 어, 자기 마음이지. 투자금이 클수록 많이 늘려놓은 게 좋고, 왜냐하면 투자금이 크게 되면 한 종목에 들어갈 수 있는 돈이 많지가 않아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십억이 있어. 근데 십억으로 한두 종목만 사놓게 되면 부담이 커, 안 커? 그럼 한 종목당 일억씩 열 개 사면 되잖아. 아니면 오천만 원으로 더 쪼개게 되면 이십 개 살 수가 있는 거고.
음, 음,
그거야 본인의 자금 상황에 맞춰서 본인이 선택을 해야 되지. 그건 누가 코칭을 해주는 게 아니야.
음.
세상에서 가장 나를 잘 아는 건 누구야?
본인,
본인이야. 내 계좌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구야? 나야.
나, 나.
내 재정 상태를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은 나야. 그러면 내 재정 상태에 맞춰서 내가 어느 정도 플랜을 짜고 계획을 다 짜야지. 근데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들은 뭐가 좋다 그러면 우르르 그냥 가서 사.
<laughs>
계획이 뭐 그런 거 없어. 옆에서 돈 벌었다면 일단 거기서 눈이 돌아가는 거야.
음.
정말 잘못된 매매 방법이라는 거야. 잘들 들으세요, 시청자님들. 여러분들은 프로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기축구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여러분들 조기축구에 나가는 이유가 메시와 호날두가 되기 위해서 나가는 겁니까? 아니죠. 취미생활이잖아. 건강시키려고 그냥 움직이는 거잖아. 여러분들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메시 호날두가 되려고 매매하는 거랑 똑같다니까요. 그렇게 안 돼요. 여러분들에게 맞는 매매법을 해야 돼요. 그러면 프로 트레이더가 아니고 그냥 재테크로 주식을 선택을 하고 주식을 통해서 아, 내 월급보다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면 좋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이 기초적이고 이 기본적인 것들만 지켜도 안 까먹는다고, 실질적으로. 근데 그걸 안 해. 왜? 프로 트레이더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 부분을 우리 시청자님들이 좀 잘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전국의 오백만 백화점 씨이오와 함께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 백화점 만들지 말고 동네 마트 하셔야 돼요. 어, 슈퍼 해야 됩니다.
백화점 안 돼요. 슈퍼나 마트가 딱 좋지 백화점까지 가게 되면 힘들어요. 백화점은 누가 알아? 프로 트레이더가 백화점을 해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본인이 일단 갖고 있는 종목부터 지금 당장 정리할 건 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방금 제가 얘기했던 대로 업종별로 좀 종목들이 한쪽에 치우치진 않았는지, 골고루 잘 분산이 되어 있는지 그것부터 공부를 좀 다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전국의 백화점 씨이오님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끝! 다음에 만나요. 자, 사연 신청은 이 밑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